아이고, 3점 홈런.
문교원과의 이 승부가 정말 주목이 됩니다.
가자, 문스타!
직전 타석 동점 3런을 기록했었던 문교원. 그러나 이 활약은 임상우의 역전적 시타로 현재 몬스터즈의 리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저래도 교원이가 대학교 리그에서는 거의 빠따네.
슬럼프가 거의 없습니다.
몬스타 홈런 한번 더 쳐라.
교원이 하나 해야 돼. 교원이, 교원이.
케네디 스코어란 말이 있어요. 8대7.
네네네네네.
야구에서 제일 재밌다라고 하는 스코어, 케네디 스코어. 지금 딱 그 스코어거든요.
최강야구에서는 제일 재미없는 스코어죠. <laughs> 네, 사실. 네.
최강야구는 13대 0.
예, 뭐 12대 0, 13대 0 막 이래야 돼요, 우리는.
뭐 저희는 14대 0까지도 재밌게 봅니다.
<laughs> 네, 우리는 이 가장 재미없는 경기를 펼치고 있지만 긴장감은 흐릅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이게 문교원이 하나를 또 치면 어떡하죠?
초구 바운드 되는 공입니다.
아, 캐치! 아, 캐치 집중력 좋다.
재욱이, 재욱이.
오. 와. 나이스 블로킹.
미쳤다, 캐치. 응? 미쳤어.
잘하신다.
승부를 피하는 건 아닙니다, 이대은이.
네.
예, 그냥 안 들어갈 뿐이에요. 왜냐? 타격감이 워낙 좋다는 걸 알기 때문에. 예.
높은 공 골라냅니다. 카운트 볼투.
아, 제구가 안 되네요.
빠져요.
와, 419. 근데 결론은 아직까지 111였구나.
아, 문교원 뭐예요?
교원아, 네가 무서워서 쓰리볼 된 거 아니다.
쓰리볼의 카운트입니다.
투수 이대은은 무조건 스트라이크를 던져야 되고요. 하나 바라봤네요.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가자, 하나 더.
쓰리볼에서 공 하나 지켜봅니다.
아, 이제는 알 거 아니에요. 본인한테 투심 들어온다. 예.
과연 이대은의 투심을 문교원이 안타로 바꿀 수 있을지.
뛴다, 주자 뛴다. 조명 간다, 준비해.
투아웃 주자는 1루, 남은 아웃 카운트는 하나. 3볼 1스트라이크 투수에게 불리한 카운트에서 여기서 끝나게 될지. 1루 견제합니다.
쳤다. 오케이.
1루 견제합니다. 1루 아웃이에요.
오케이. 나이스 타이밍.
아, 아웃 맞아.
아웃이야, 아웃이야.
아웃 맞아?
아웃이야, 아웃이야. 아, 야. 아, 저걸 죽냐. 완벽한 견제사. 이렇게 아웃카운트를 잡아냅니다.
네, 이거는 너무 중요한 상황이죠, 사실.
선배. 아웃이에요? 어? 아웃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방금 세이프 내가 했다.
아.
아웃 아이가? 네가 볼 때 세이프가. 애매하긴 해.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애매했습니다.
여기인데요. 아. 오, 잠깐만요. 조금 더 느리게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잡고 이 시점인데. 아,
이게 거의 동타이밍인데.
야, 자 여기서 프레임 단위로 보면 태그되는 시점에 아, 이거는 정말 동시처럼 보여요.
아, 이게 거의 그냥 동시네요, 동시.
이 장면을 글쎄요 어떻게 판단을 할지.
아, 이렇게 오래 걸려? 아, 애매한가 본데 단장님 계속 보니까.
애매하면 아웃.
아, 세이프로 바뀌네요.
왔어! 찬스 진정해! 집중해라! 진정해!
견제 조심해! 견제 조심하라.
세이프야.
슬라이딩이 빠르더라. 근데 진짜 슬라이딩이 빨랐어. 진짜 완전 아웃 타임이었는데. 진짜 완전 아웃 타임.
탄사 좀 줄여!
문교원 타석이었기 때문에 이 장면이 굉장히 중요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 스트라이크 무조건 던져야 되는
3볼 1 스트라이크에서 계속 이어집니다.
대은아, 길어져도 돼! 길어져도 돼!
동점 가야 돼, 동점 가야 돼.
너무 좋았다.
왜 이렇게 긴장이 되냐, 게임이.
막 심장 막 그렇게 꿀렁하잖아.
통통 쫄깃쫄깃해.
과연 문교원 선수가 3안타가 될 수 있을지요. 3볼 1 스트라이크. 투수 이대은에게 볼카운트에 여유는 없습니다. 잡아당겼어요. 1, 2간의 안타.
뭐란나 저거, 와 저라노 저거 미쳤나.
문교원 또다시 안타 기록하면서 3안타 경기를 만듭니다. 2루타, 홈런 그리고 안타까지.
왜 이렇게 잘 치냐?
야, 잘 친다, 쟤. 와.
내야 돼, 내야 돼.
진짜. 야, 3타 쳐라, 3타석에.
아, 진짜 대단한 선수입니다. 와. <laughs> 카운트를 잡고자 하는 이 공을 놓치지 않고 이 문교원 선수가 또 이 본인의 역할을 잘 했기 때문에 인하대로서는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을 만든 거예요.
네. 그동안 받지 못했던 기회, 그 설움을 인하대학교의 유니폼을 입고 완전히 떨쳐버리고 있는 문교원입니다.
아, 교원이 잘리는 거 아니야?
교원이 야 진짜 잘리겠는데?
솔직히 좀 놀라고 있잖아 지금.
전혀. 우리 상우 있잖아. 적일 때는 확실하게 적으로 강조해야 된다. 우리 팀일 때는 확실하게 감싸주는데. 맞지?
우리 팀에 있을 때도 <laughs> 우리 맨날 뭐란다 이가.
그간 정말 에이스 역할을 해주던 유희관, 그리고 장원삼에 이어 마운드에 올라온 이대은 두 선수가 계속 위기 상황을 맞네요.
그러네요. 또 분석도 철저했네요.